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 어, 부울대수의 법칙을 확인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텐데요. 법칙 중에서 두 번째 어, 결합 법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결합 법칙 어, 어떻게 됐었죠? 결합 법칙 같은 경우에는 어, OR 게이트에서는 A or B를 먼저 하고 OR C를 하는 것과 어, A or 하는데 뒤쪽에 있는 B or C를 먼저 하는 것 같다. A와 B와 B or C, 어, 이 뒤에 순서가 상관없이 결과가 같다라는 거였었고요. AND 게이트에서는 어, 역시 성립을 했었는, 어, 결합 법칙 성립을 했었는데요. A and B를 먼저 하고 C를 하나 아니면은 아, A죠. 어, B and C를 먼저 하고 나중에 A를 하나 결과가 같다 였습니다. 그럼 한번 회로 어, 직접 구성을 해서 어, 이 결합 법칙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요. 회로 구성 앞서서 회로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입력 신호는 A, B, C 세 개, 그리고 AND 게이트, 아, OR 게이트는 하나, 둘, 좌변에서 두 개, 우변에서 두 개, 총 네 개 어, OR 게이트가 들어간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입력 신호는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pull-down 저항을 이용해서 입력 신호를 만들어 볼 텐데요. 입력 신호 세 개니까 pull-down 저항 세 개 구성을 해야겠죠. 오 볼트, 다음에 저항 어, 해서 좀 길게 그릴까요? 스위치, 아니 스위치 저항, 그라운드, 그리고 B 신호를 만들 pull-down, 스위치, 저항, 그라운드, C 신호를 만들 pull-down, 이렇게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음. 이렇게 해서 하나씩 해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은 위에 거 어, AND 게이트 두 개 쓰였었죠. 첫 번째 회로를 그릴 첫 번째 좌변 AND 게이트, 아 AND 게이트가 아니고 OR 게이트, OR 게이트 두 개를 먼저 그리도록 할 텐데요. 어, 여기 출력 신호가 어, 다음 신호로 들어가야 되니까 거리를 살짝 두고 OR 게이트를 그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변에 있는 OR 게이트도 그리도록 할 텐데요. 음, 아, 잘못 이런 식으로 그리면 아, 이렇게 그려야겠네. 이렇게 이렇게 그리도록 하죠. 그래서 첫 번째는 음, 여기 A가 들어가고 B가 들어온 신호를 위쪽에다가 넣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C를 넣을 거고, 이렇게 해서 나온 결과가 와이 원, 어, 이쪽에 나온 출력은 와이 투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위쪽에 얘는 A가 그대로 들어갈 거고 B와 C를 먼저 넣어서 이 신호를 오아, 두 번째 오어 게이트로 넣어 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위에는 A, B를 먼저 하고 C를 나중에, 뒤에는 B, C를 먼저 하고 A를 나중에 한다가 되겠는데요. A, B 하나씩 넣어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나온 신호를 A, 여기서 나온 B, C로 하겠습니다. A 신호 먼저 빼서 A까지 집어 넣도록 하죠. A로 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B 신호도 빼서 B로 넣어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C 신호를 빼서 C로 넣어 주게 되겠고요. 첫 번째 좌변 회로 완성이 되었죠. 그 다음 우변 신호, 우변 신호 넣어주도록 할 텐데 일단은 A 넣어야 되겠죠. A. 이쪽에 A 먼저 넣도록 할게요. A 신호 여기서 빼올까요? 살짝 건너뛰고 살짝 건너뛰고 이렇게 A 넣어주겠고요. 그다음 B, C인데요. 아, B 여기 있죠? B 넣어주겠고요. 그 다음에 C는 여기서 바로 뺏어 넣을까요? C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면은 뭐 조금, 음, 조금 복잡해 보이는데 회로를 구성하면은 회로도를 그리면은 이렇게 되겠어요. 첫 번째는 A, B를 C에다, 그 다음에 A, B를 먼저, C를 나중에, 뒤에 거는 B, C를 먼저, A를 나중에 회로도가 되겠는데요. 실제로도 어, 회로 구성을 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회로 어, 구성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간단하게 몇 가지 회로는 일단은 준비를 해놨습니다. 먼저 풀다운 저항 세 개, 풀다운 저항 하나, 둘, 셋, A, B, C 세 개의 풀다운 저항 구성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칠사삼이, 어, 칠사삼이 아이씨가 되겠습니다. 오어 게이트가 되겠죠. 이미 내부에 오어 게이트가 네 개가 있기 때문에 어, 한 개의 오어 게이트만을 사용해도 본 실험을 하는데 지장이 없겠지만 회로가 조금 지저분해지는 관계로 저는 현재 오어 게이트를 어, 따로따로 구성하려고 어, 게이트, 아이씨를 두 개를 준비했어요. 칠사삼이, 칠사삼이 두 개 구성을 했지만 실제로는 하나로 해도 지장은 없다가 되겠고, 와이 원 신호를 확인, 확인하기 위한 초록색 엘이디, 그리고 B 신호를 확인하기 위한, 아, 와이 원 신호, 그 다음에 와이 투 신호를 확인하기 위한 파란색 엘이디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현재 아래쪽으로 제가 라인을 옮기다 보니까 전위를 어, 동일하게 만들기 위해서 위쪽에 현재 오 씨, 어, 오 볼트 오 볼트 쪽에서 전원, 전원을 뽑아서 아래쪽, 아래쪽 라인에 연결해 놨고요. 그라운드도 똑같이 와이어를 연결해서 전위 상태를 동일하게 만들어서 회로를 구성을 해놨습니다. 이제 하나씩 연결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어, A에서 신호가 나와서 들어갈 곳이 두 개가 있겠죠. 그래서 A에서 나올 신호 A를 음, 노란색 와이어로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A를 노란색, 아, A를 노란색으로 하면 안 되겠구나. 아니, 하나, A를 조금 선이 길어야 될 것 같아서 좀 긴 선으로 가겠습니다. 어, A 신호를 어, 초록색으로 할게요. 초록색으로. A 신호를 하나를 초록색, 그리고 두 번째 것도 어, 초록색, 초록색으로 할게요. A가 초록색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B 신호는 노란색, B에서 나올 신호를 노란색으로 준비를 할게요. 노란색 B 신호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어, 이게 아이고, 음, 좀 아슬아슬하게 닿긴 하네요. 어, C 신호를 주황색으로 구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C를 주황색, 예, 선 아슬아슬하니까 아래쪽에다가 연결을, 아니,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A, 어, 좌변에 들어갈, 좌변과 우변에 각각 들어갈 A 신호 초록색 와이어 두 개 준비된 상태, 그리고 B 신호는 노란색으로 준비된 상태 두 개, C 신호가 어, 두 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먼저 어, 일, 이, 삼 번, 어, 일, 이, 삼 번으로 구성된 오아 게이트에다가 A와 B의 신호를 넣어주도록 할 텐데요. 얘네는 살짝 접어주겠고요. A가 초록색이었었죠. 어, A를 먼저 일 번 첫 번째 오아 게이트에다가 넣어줍니다. 그리고 B가 이 번 다리였었죠. 이 번 다리로 신호가 들어가요. 그리고 거기서 나온 출력이 삼 번에서 나오죠. 어, 삼 번에서 나온 신호를 어디로 들어가면 될까요? 두 번째 오아 게이트로 들어가야 되니까 삼 번에서 나온 신호를 그대로 사 번으로, 어, 삼 번에서 나온 신호를 사 번으로 넣어줄게요. 여기서 보시면은 삼 번에서 나와서 사 번으로 그대로 들어갔죠. 그리고 오 번 다리에는 뭐가 들어가게 되죠? 이렇게 오 번 다리에다가는 C의 입력 신호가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오아 게이트, 첫 번째 오아 게이트에서 나온 신호를 두 번째 오아 게이트로 넣어서 A, B를 먼저 하고 나중에 C를 하는 구성을 했고요. 여기서 나온 출력 결과, 최종 출력은 두 번째 오아 게이트의 출력이니까 육 번 다리가 되겠죠. 육 번 다리에서 나온 결과를 엘이디에 연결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좌변 회로, 어, 좌변 회로의 구성이 하나가 끝났고요. 이번엔 우변 회로를 구성을 하도록 할 텐데요. 우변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오어 게이트에 일단 A 신호가 들어가게 될 거예요. 첫 번째 오어 게이트에 A 신호 초록색을 넣도록 하죠. 어, 아, 첫 번째가 아니라 B, 첫 번째 오어 게이트 앞쪽에 있는 게 비씨니까 뒤쪽에 있는 거, 어, 사, 오, 육 번으로 되어 있는 비씨를 먼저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B가 몇 번 다리로 들어가야 돼요? 두 번째 오어 게이트 시작은 사 번이죠. 사 번 다리니까 사 번으로 들어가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어, C 신호는 두 번째 오어 게이트 두 번째 자리 오 번 다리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B 입력, 첫 번째 오어 게이트 입력 신호 다 만들어졌죠. 그리고 출력이 첫 번, 어, 뒤쪽에 있는 거는 출력이 육 번이었었죠. 육 번 신호가 어디로 들어가요? 뒤쪽에 있는 거, 어, 뒤쪽에 있는 오어 게이트로 들어갈 텐데, 뭐 회로대로 하면은 뭐 에이비 지난번에 확인한 교환 법칙 성립해서 일, 이 번 다리가 상관은 없지만, 먼저 일 번 다리에다가는, 어, 일 번 다리에다가는 이렇게 A 신호를 직접 넣어주고요. 두 번째 오어 게이트에서 나온 출력 신호를 이 번 다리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육 번에서, 육 번에서 나와서 이 번 다리로 어, 직접 넣어주게 되겠고요. 어, 그리고 최종적으로 나온 출력은 뭐예요? 앞쪽, 어, 첫 번째 오어 게이트, 첫 번째 오어 게이트니까 삼 번에서 나온 출력이 되겠죠. 삼 번 다리에서, 삼 번 다리의 출력을, 음, 엘이디에 신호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일단은 결합 법칙 회로 두 개, 어, 순서를 어떤 거 에이비를 먼저 하냐, 비씨를 먼저 하냐, 이렇게 회로를 구성을 해봤고요. 실제로도 결과가, 어, 두 개가 엘이디가 불 켜지는 상황이 똑같은지 확인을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스위치가 다 열려 있으니까, 어, 영, 영, 영의 신호가 들어가죠. 영, 영, 영의 신호가 들어가니까 아, 결과가 동일하구나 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일, 영, 영 들어가면은 어때요? 어, 일, 영, 영 들어가면은 둘 다 불이 켜지죠. 그리고 영, 일, 영, 영, 일, 영을 들어가도 역시 둘 다 불이 똑같이 켜지는 거, 영, 영, 일을 들어가도 똑같이 켜지는 거, 그리고 일, 일, 영이 들어가도 어때요? 불이 똑같이 켜지고 영, 일, 일이 들어가도 똑같이 켜지고, 그 다음에 일, 영, 어, 이렇게 눌러야겠죠. 일, 영, 일이 들어가도 역시 불이 동일하게 켜지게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일, 일, 일을 넣어도 아, 역시 불이 동일하게 켜지게 되고, 아, 스위치 하나가 뽑혔네요. 이렇게 해서 일일일이 들어가도 아, 결과는 모두 동일하구나 라는 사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A, B를 먼, 어, A, B를 먼저 하든 아니면 B, C를 먼저 하든 어, 진리표 결과는 동일하다. 어, 논리, 논리 회로상에서는 동일하다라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AND 게이트에서도 결합 법칙 성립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AND 게이트 확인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어, AND 게이트도 일단은 뭐 스위치 A, B, C 세 개는 똑같이 그려야 되니까 어, 이거는 pull down 저항은 생략을 하고 어, 이 오른쪽에 있는 부분 직접 회로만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좌변에 있는 거 보면 A, B를 먼저 해야 되겠죠. 그래서 먼저 할 AND 게이트를 하나를 그려주고요. 그 다음에 뒤에 들어갈 AND 게이트를 살짝 아래쪽에 그려줍니다. 그리고 뒤쪽 같은 경우에는 A로 들어갈 거를 앞쪽에다가 이런 식으로 똑같이 회로를 구성을 하겠고요. 첫 번째 AND 게이트에다가 A, B를 먼저 넣고 여기서 나온 실연을 집어넣어서 그 다음에 C를, 나머지 C를 나중에 하는 회로를 구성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AND 게이트는 마지막에 들어갈 것을 A를 위쪽으로 넣어주게 되고 B와 C를 먼저 할 거예요. B와 C를 먼저 한, 한 결과를 두 번째 AND 게이트로 넣어서 첫 번째 결과를 와이 원, 두 번째 나온 결과를 와이 투로 해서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A 신호, 어, 여기서 나온 걸 A, 그 다음에 어, 여기서 B를 넣어주고 그 다음에 C를 넣어주게 되겠고요. 그래서 A 신호는 여기서 위에서 빼서 음, 아래쪽 AND 게이트에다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B 신호도 위에서 빼서 아래쪽 AND 게이트에 넣어주고 C 신호도 빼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회로 역시 어, 앞에서 본 OR 게이트하고 회로 자체는 동일합니다. 어, 단지 바뀐 거는 오어가 어, AND로 바뀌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겠고요. 실제 회로로 어, 구성을 해도 성립을 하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앞에서 구성한 칠사삼이 OR 게이트를 이용해 가지고 만들었던 회로가 되겠는데요. 어, 칠사공팔 아이씨를 이용한 AND 게이트 역시 회로 구성은 동일하니까 아이씨만 어, 칠사공팔 아이씨 두 개로 교체를 해서 결과가 동일하게 나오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회로에서 아이씨를 잘 핀이 휘지 않게 역시 잘 제거를 해서 어, 칠사공팔 아이씨로 교체를 해주겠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아이씨 역시 어, 잘 뽑아서 칠사공팔 아이씨 AND 게이트 아이씨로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핀 정렬이 잘 돼 있지 않네요. 그냥 너무 이걸 강하게 힘을 주면은 안 들어가고 다리가 휘어져 버리기 때문에 뭔가 걸리는 느낌이 있다라고 하면은 다리를 잘 정렬을 해서 넣어줄 필요가 있겠고요. A 신호는 바뀌었으니까 다시 깼고 아이씨만 이렇게 해서 교체를 하였고요. 그래서 두 개 역시 결과가 동일하게 나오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위치가 둘 다 열려있는 상태가 되겠어요. 스위치, 아, 세 개 다, 세 개 다 열려있으면은 영, 영, 영이 되겠죠. 영, 영, 영 하니까 둘 다, 아, 출력 결과는 영이다. 일, 영, 영 넣어볼까요? 일, 영, 영도 어, 영, 영, 일, 영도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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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도 영입니다. 일, 일, 영 넣어볼까요? 일, 일, 영도 영이 되겠고요. 영, 일, 일도 영이 되겠고요. 일, 영, 일 역시 일, 영, 일 역시 둘 다 엘이디에 불이 들어오지를 않습니다. 일, 영, 일도 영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일일 넣어볼게요. 일일일이 들어가면은 그제서야 두 개의 엘이디에 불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결과가 어때요? 어, 첫 번째 좌변에 있는, 좌변에 있는 A, B를 먼저 하고 C를 나중에 한 회로와 그 다음에 B, C를 먼저 하고 어, A를 나중에 한 회로의 결과가 어때요? 어, 동일하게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회로 구성을 해서 진리표를 그려봐도 두 개가 동일하다는 걸 쉽게 알 수도 있지만 실제 회로를 구성해도 아, AND 게이트에서도 역시 결합 법칙이 성립이 되는구나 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럼 두 번째 실험 결합 법칙은 회로 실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